인베 갈까요? 다 칠 렙이네? <laughs> 개웃기네. 우리 팀 다 칠 렙이네? 다 일 티어 챔프만 뽑은 것 같, 픽했나 본데?
아이고. 어디냐, 주영아.
저 천안이죠?
음, 숙소야?
아니, 아니, 겜방이에요.
음,
내 이름은 루시안. 너희들을 구하러 여기에 왔다.
스타. 쉴드 들어야겠네.
고만고만한 이
인장질 좀 해야겠다.
날 따라오라.
뭐야, 베인은?
인장질.
top 베인?
다 칠, 다 칠 렙이에요.
미쳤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변방은 무수한 생명을 앗아갔다. <laughs> 저한테 긴장하시고
흠.
심판의 날이 다가온다.
그랩률 백 퍼센트. 한 번에서 한 번 성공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뭐야, 역법이야? 아, 그거 안, 안 돌았네.
아닌 것 같은데.
이거 할까? 나 이거긴 한데. 아니다. 여기 가자.
황야에서 무자비가 곧 법이지.
어, 제발, 늦을라나? 으... 일단 난 안 걸렸고. 넌 걸리겠다, 오늘.
아, 나, 아, 씨.
다시 하게 해야겠는데? 아무 일도 없었다.
아주 무방하는
아, 아프다.
도망쳐봤자
음. 이래.
한 이 렙.
어. 쟤네가 먼저 찍을 것 같은데.
천둥이 몰려온다.
어우.
골칫거리들 싹 쓸어버리는데 문제 있나?
여기.
지옥으로 떠
아파.
자이라가 초반에 세긴 세지?
죽음을 선사하마.
아. 와, 씨, 다 놓친다.
시체가 하나 늘겠군.
됐다.
차이 안 나요?
퍼스트 블러드.
뭐야.
어, 뭐야.
그분은 늦게 돌아와서 <laughs> 힐을 내네?
잘하나 본데. 인장값 하네.
뭐지?
암흑을 영접해.
아, 까비, 까비.
오늘 일진이 괜찮군.
아, 나 죽는다. 어, 안 죽네? 아, 까, 까비.
아씨, 아까워.
아, 빡.
까비.
진짜 선물이다. 이것만 있으면 어딜 가도 끄떡없지.
나이스.
좋았죠?
나이스.
총싸움이 최고지.
아, 점, 점화 타이밍까지 완벽했다.
그 라인 만들어 놓고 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도 루시안 그 스킨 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가? 이거 좋아. 예뻐.
이뻐가지고.
라인은 밀리는 라인이고요.
고원에서 몬스터들을 처치한다.
내가 도선생님 영상 보면서 저걸 좀 배웠지.
이보다 달콤한 일이 있을까?
나 금방 가.
라인 많이 안 밀릴 것 같은데요?
음. 살짝 요 정도 선인데
웬만한 실력은 아니야.
아, 까비. 너무 빨려, 걸려가지고.
여기까지.
시끄러운 분노일 뿐.
싸움 막 걸어도 돼.
어? 보호막 강타 되게 좋던데.
종이 쑤시는 건
걸어봐도 돼.
아,
여호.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다.
고수인데. 속성만 빠지면 그냥 앞대시 한다.
무리를
아 쿨감이라 금방금방 해요.
리신 온다. 아, 랜턴? 나이스.
배워졌죠? 형, 저 그랩 있거든요? 제가 먼저 선진입 할게요.
그래.
날 악마라고 부르. 그게 나다.
쉴드 이 렙. 버틸 수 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노만 하네? 아씨. 잡을 수 있는데, 저거.
어, 대시풀. 다 왔어.
저 점아요.
응.
아.
까비.
벌벌 떨어주지.
노마나, 노마나. 어, 마나 생겼다. 그랩은 안 되네.
어, heal on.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아, 까비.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렇게 빨리 와? 엄청 빨리 오네.
삼, 삼 킬이네? 그냥 이겼는데요, 라인전?
이겼지. 근데 자이라가 엄청 빨리 왔어. 점멸 썼나?
결국 그 악마의 피가 쓸모는 있었군.
엄청 빨리 오네.
네, 자이라 아무것도 못해요. 뭐. 템이 워낙 잘 나와가지고.
바람 속 냉기가 느껴지는군.
아, 저 레드 먹고 싶다.
먹여, 아, 먹여드릴게요.
야, 쟤 포탑 돈, 돈 뜯어갔어.
오늘은 채팅창이 조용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여기 있을걸?
아직도 내 귓가엔 황야의 곡조가 울려 퍼진다.
신발도 나와가지고. 있네.
그 입 좀 다무시지.
궁 있으니까 자이라가 궁이 없네 지금.
음, 지금 걸어도 돼.
어우, 쉴드가 너무 빨리 깨지는데?
식물 오진다야. 어, 궁 오 초.
초원에는 그림자만 있는 게 아니야.
자이라 이제 육. 점멸 있다. 쟤도 점멸 있다.
그림자를 이길 수
칠 레벨.
다 녹이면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오케이.
집에 가겠다.
음. 리신.
새로운 날, 새로운 전투가 생기겠지.
와.
오, 뭐야, 씨. 반속 보소.
감히 창작에게 덤비는
아, 형이랑 보듀오 간만에 하네.
그렇지.
기어이 총을 뽑게 하는군.
그러면은, 왕관 타고. 사이드 무빙 지리정.
웬만하면 루시안 밴할 텐데.
음. 중아, 이거 타워. 아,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그냥 게임 너무 쉽게 이기겠다 이거.
나보다 빨리 쏠 수 있을 것 같아.
어우. 아,
제압되었습니다.
잘못 싸웠다.
야, 씨, 이거 앞점프 저렇게 세네.
아, 자이라가 너무 세가지고.
까비.
그부 대리인가?
그림자
라인 그냥 두고 가는 건가? 이상한데?
라인 안 좋아서.
저거 그대로, 그대로 둬야지 유지되거든, 라인이. 아, 자이라 세긴 세다.
근데 뭐 골드 한 일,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죽음의 의미 예전과 달라진 지 오래.
나 골드 삼.
사람 봐가면서 건드려.
저 사요.
비슷비슷하네. 나 방금 져서 떨어뜨렸어.
적을 처치했
자이라 노궁. 아, 스, 스펠이 딱 힐이 없어가지고.
정의를 구현하기 어렵다.
아, 딜 꽂아놨어야 된다.
빠르고 정확.
미신, 저, 들어.
황야의 썩은 내가 나는
헤헤.
인중목
리신.
아, 음파도 못 맞췄는데 점멸 뺐네.
내 그림자가
안전하게 잘했어. 아예 올 생각이 없네.
아, 니코 때문에 너무 헷갈리는데?
스타가 그래 세다. 무조건 스타 볼게.
그들이 빛의
와, 이게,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요, 그래도. 어, 레드 들어왔다.
다시 안정에 올라타 보시고
랜턴, 대기.
성막 속 난 여전히 그녀의 목소리를
나이스.
황야의 악마
이거 가자. 일단은 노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음.
더블 킬.
<laughs> 나이스.
암흑에게 낙인이 찍혔을
와드가 없네.
깨자.
저 철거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 끌 수 있으면 끌어도 돼. 까비.
미니언이 없어가지고.
모르고 당하고 알고 당하는 게 나을.
한 번 더 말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 긴장하셔.
아, 씨뱅.
아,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일한 뭘 경험하고
<laughs> 시야 뭐야?
아, 저거.
쟤 피 없다. 오.
전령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아, 랜턴 있었으면 들어가도 되는데.
학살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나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갈 만함이래. 나 마나가 없다, 이제.
이거, 이거까지. 하나, 하나. 박치기 한 번.
오케이, 빼자.
롤에도 마찬가지야.
그만하자.
그냥 지옥을 선사하는 게 답이지.
아, 저 레드까지 먹고 싶은데. 안 되겠지? 참았다.
악마의 눈,
제압되었습니다.
응?
석양처럼 빨간 그 눈.
제압? 저 니코 챔프 이상해. 아, 까비. 어?
왜요? 녹았어요?
음, 여기 티어가 아닌데 저거 <laughs> 움직임이.
널 구원의 길로 쏴버릴 순 없겠지만
뭐야?
에코 방금 궁스탄 연계 미쳤어.
노력은 해보마.
이거나 먹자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선사하마. 악마 언제나 챙겨.
보시나 가자.
시체는
네, 다 뺐어.
와 씨.
암흑을 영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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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제압되었습니다.
아. 풀 지금 돌아.
뭐야.
아, 리신, 리신 온다.
아 씨. 개 던졌네. 힐 쓸 걸 그랬나? 에휴, 루시안 너무 사거리가 짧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잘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 전멸, 전멸로 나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순간에도 명예는 지켜야 하는
저 전멸 아니었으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죽었는데 저거.
그니까요.
니코 필밴이라는데 일주일 못했어. 뭐지?
그림자가 무섭나. 일단 만나만 보라고.
음, 못, 못 지키겠는데 이거.
그냥 끝났는데요? 게임이?
음, 억제기 나가가지고. 다리우스 나갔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와.
지옥이 그 뒤를 따라.
이렇게 수준이 높냐?
쟤네 정글 미드 듀오라니까. 대리 듀오.
웬만한 실력으로는 어려워.
자이라 너무 세. 난 블루나 먹어야지.
이름을 떨치고픈 계획은 없어. 이미 충분히 유명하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들 너무 노는데?
문을 아주 박살내줬지.
개인도 잘하는데?
그래? <laughs> 이 뭐야, 이 뽕알들. <laughs> 다리우스 왜 저러냐?
날 용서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그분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 왜 저래.
제압되었습니다.
보시나 깨자. 막 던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뒷라인 잡고 랜턴 던질게요.
여기.
오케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용.
너무 쉬웠다.
<laughs> 터트린 것 치고 너무 많이 죽었어, 우리가. 특히 나.